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없이 자랐다고 하며 며느리에게 막대하던 신우들을 시모 앞에서 대성통곡하게 만들어 주었다는 분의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서른 살이고 결혼한 지 만 일 년 되었습니다. 아이는 아직 없고요. 제가 좀 어렵게 자랐어요. 시댁에서는 제가 질투가 났는지 저에게 없이 자라서 어쩌고 이런 말들을 빙빙 돌려서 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열받게 하는 말들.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신우들을 시원하게 눌러주었습니다. 다시는 저와 얘기하고 싶지도 않게 만들어주었습니다. 신우들은 지들이 있는 집에서 자란 것이 뭐 그리 대단한 것이라고 저를 기죽이려고 참 많은 노력들을 했지요. 저 명품 좋아합니다. 가방, 팔찌, 슈즈 모두 명품이에요. 옷만 명품 아닌 것으로 구매해서 입고 다닙니다. 결혼 전부터 남편도 알고 있었고 제가 벌어서 제 마음대로 쓰는 것이라고 남편은 전혀 이런 것에 터치하지 않았습니다. 제 한 달 수입이 구백에서 천이백 사이예요. 물론 명품을 좋아하기는 하지만 막 사들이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차는 있었는데 운전을 하고 다녀야 할 필요가 없어서 차는 처분했고 대중교통을 이용합니다. 저는 버스랑 지하철이 좋아요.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 다니는 것이 곧 걷기 운동이고 전철 환승하면서 걷는 것도 운동이 돼요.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보다는 계단으로 운동 삼아 다닙니다. 신우들은 참 오지랖이 심해서 저에게 이상한 소리들을 많이 했어요. 너는 명품을 걸치고 다니면서 그렇게 버스 지하철 타고 다니면 널 보는 사람들이 다 짝퉁으로 생각할 거라는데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그럴 수도 있겠네 했습니다. 그런데 이 얘기가 점점 심해져서 얼마 전에 둘째 신우가 저에게 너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그렇게 하고 다니는 것은 민폐라고 하더군요. 저를 보면서 여자들이 자괴감을 느낄 것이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고 했더니 그 이유를 모르냐고 너는 참 이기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도 저는 이 말이 공감도 안 되고 이해도 가지 않네요. 설사 둘째 신우 말이 맞다 하더라도 저는 신경 안 써요. 내가 남들 마음까지 읽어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저는 주말에 집에서 조용히 쉬는 것을 좋아합니다. 제가 몸이 좀 약하기도 하고요. 체력도 좋지 않아 어디 멀리 다녀오면 많이 지쳐서 옵니다. 와서 다음날 몸살이 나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몸살이 안 나더라도 다음날 좀 힘들어요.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는 것은 익숙해서 괜찮습니다. 저 때문에 남편이 답답한 것을 참아가며 주말에 집에만 있을까봐 금요일에 될 수 있으면 일찍 자고 컨디션 조절 잘해서 주말에 남편과 어디라도 다녀오려고 노력합니다.
이거 가지고도 신우들은 참 말이 많았어요. 신혼인데 자주 놀러 다녀라. 아기 생기면 가고 싶어도 못 간다. 이런 말을 하다가 제가 몸이 좀 약해서 잘 안 다니는 것을 알고 나서는 틈만 나면 자기 동생 불쌍하다고 하더군요. 한참 신혼을 즐길 때인데 올케가 몸이 약해서 자기들 동생이 올케 눈치를 본다고 자기들 동생 불쌍하다고요. 저는 제 얘기를 잘 안 해요. 어렸을 때부터 돈을 잘 벌었는데 그때는 정말 철없이 허세도 부리고 자랑도 하고 싶고 그래서 그러고 다니다가 사람들이 제가 잘못되기를 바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자격지심에 그런 것이라고 스스로 위안을 했지만 제가 제 자랑하는 얘기를 필요 이상으로 했다는 것을 느끼게 된 적이 있었어요. 그 뒤로는 누가 따뜻한 관심으로 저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면 굳이 제 이야기는 하지 않는 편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연히 뒤에서 남 험담도 하지 않습니다. 누가 험담하는 얘기 들으면 맞장구도 적당히만 치고 빠져요. 친구들도 가끔 이런 것으로 저에게 서운해하는 경우가 있고 그랬습니다. 신우들은 자기 남편, 시댁 엄청 험담을 해요. 큰 신우는 하다못해 자기 시어머니가 칫솔을 오래 쓰는 것까지도 험담을 합니다. 그리고 신우 둘 다 제가 맞장구를 쳐주고 분위기 맞춰주지 않으면 뭐라고 하더군요. 그럼 나보고 자기들 앞에서 자기들 부모를 욕하라는 것인지 아니면 자기들을 욕하라는 것인지 참 많이 부족한 사람들 같았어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저희 집이 좀 어려웠어요. 저희 아빠가 하던 사업이 잘 안 되어서 접고 부모님이 함께 일하셔서 빚 모두 갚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저와 저희 언니는 학원도 마음대로 못 다니고 부모님의 경제적 어려움을 함께 겪어야 했죠. 지금은 그런대로 친정도 살만합니다. 저희 부모님 아직 젊으시고 건강하시고 두 분 다 일하고 계시고요. 자식들에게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면 주었지 자식들에게 용돈 받는 것도 한사코 거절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신우들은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친정에 엄청 돈을 많이 들이는 줄 알고 있어요. 본인들이 상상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길래 애써 변명을 하거나 하지 않았더니 본인들 머릿속에 기정사실화를 해놓더군요. 결혼하고도 제가 친정에 돈을 많이 들이는 것처럼 신우들이 말을 하곤 하는데 가끔 던지는 말이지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답정너 스타일이죠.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거야. 너의 진실 따위는 궁금하지 않아. 우리가 머릿속에서 상상한 일은 모두 사실이야. 남편이 나서서 사실을 말해주면 신우들은 자기들끼리 말을 돌려버리더라고요.
시댁은 남편 어렸을 때는 엄청 부자였다고 해요. 신우들은 자랑삼아 말하곤 했죠. 자기들은 친구들 집에는 없는 것이 집에 있었다. 해외여행도 친구들 중에서 가장 먼저 가봤다. 이런 얘기를 자주 했어요. 그리고 친구들이 자기들을 질투했던 얘기도 하면서 없는 것들은 그런 식이라고, 커서도 보면 없이 자란 것들은 꼭 티가 난다고 하며 저를 은근히 비꼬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옛날에 사모님 소리 듣던 시절을 잊지 못하셨는지 참 대접받기를 바라시는데 저는 워낙 그런 것을 할 줄도 모르고 할 마음도 없어서 살가운 며느리는 되지 못했습니다. 고모부들도 평범한 회사원이고 해서 시부모님만 모시고 외식을 하던, 신우네 가족들까지 모두 함께 외식을 하던, 저희가 항상 식대를 계산하는 것만으로도 제가 시댁에 잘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기념일이나 명절에 시부모님께 좀 큰 돈 드렸고요. 점점 신우들이 부담스럽게 느껴지고 밉살맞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남 때문에 피해받는 거 싫어해요. 저도 역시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고 하고요. 제가 피해를 받으면 그에 따른 보상이나 사과는 당연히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상대가 저보다 나이가 많아도 할 말은 하는 편이고요. 그런데 신우들은 은근히 저를 무시하니 따지기도 애매했어요. 저는 상대의 잘못을 세 번은 참아요. 경고도 하고요. 같은 잘못을 계속하면 말해봤자 소용없을 테니 그냥 연을 끊는 스타일이에요. 그런데 신우들에게는 세 번을 참아주지도 않고 막말을 해버리고 다시는 보지 말자고 해버렸네요. 은근히 열받았던 것이 계속 쌓여서 폭발을 해버렸나 봅니다. 제가 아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친정언니가 아들이 둘인데 보면 예뻐서 안아주고 하기는 하지만 오랜 시간 함께 있으면 조카들 넘치는 에너지에 기빨리는 느낌도 들어요. 그렇다고 언니가 저한테 서운하게 생각할 만한 행동이나 말은 한 적 없습니다. 주변에서는 저 같은 사람이 아이 낳으면 자기 아이에게 끔찍하다고들 하더라고요. 내 자식인데 예쁘기는 하겠죠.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큰 신우는 아들이 둘이고 둘째 신우는 딸 하나예요. 시부모님과 신우들은 둘째 신우 딸을 무척이나 애지중지해요. 그래서 그런지 둘째 신우 딸은 참 버르장머리도 없고 제멋대로입니다. 제가 신우들을 싫어해서 그런지 아이에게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되지만 신우 딸 정말 못생겼습니다. 제가 본 아이들 중에 최고로요. 근데 둘째 신우는 다섯 살이나 된 딸의 사진과 동영상을 저에게까지 자주 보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꼭 예쁘지? 이렇게 묻는 메시지까지 보냈습니다. 얼마 전에 시댁에서 둘째 신우 딸아이가 떼를 쓰는데 정말 두통이 올 정도였어요. 소리 지르고 울고불고 하다가 자기 원하는 대로 되니까 금세 방긋 웃더라고요. 신우는 본인 딸이 웃으니까 저렇게 예쁘지 않냐고 하는데 지금까지 신우들에게 쌓인 것도 있고 짜증나서 솔직히 형님 딸 예쁘게 생긴 것은 아니라고 말했어요.
근데 여기서 없이 자란 것들이란 말이 왜 나오나요? 둘째 신우가 저에게 없이 자란 것들은 하여튼 티를 낸다니까 이러더라고요. 저도 화가 나서 솔직히 형님 딸 객관적으로 보라고, 애가 버르장머리도 없고 시끄럽고 한데 예쁘다고만 하니까 나중에 친구들이 놀아주겠냐고 했죠. 신우는 저에게 욕을 하면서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계속 없이 자라서 어쩌고 하는데 내가 지금 돈을 이렇게 많이 버는데 자란 것이 무슨 상관이냐고 했죠. 형님이 지금 없이 살아서 자격지심 때문에 나에게 그런 말을 자꾸 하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둘째 신우가 울고불고 하니까 큰 신우가 저에게 얼른 사과하라고 하더라고요. 사과는 형님들이 해야 한다고 말했죠. 어머님까지 나서서 저에게 뭐 하는 짓이냐고 하시길래 형님들이 저에게 은근히 기분 나쁘게 하는데 그동안 어머님은 뭐 하셨냐고 따졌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넓은 마음으로 넘어가 준 것을 고맙게 생각하셔야 한다고 말했어요. 다들 저를 싫어하는 것 같으니 앞으로 시댁에 안 오겠다고 했습니다. 나를 트집 잡을 것이 없어서 어렸을 때 우리 집 가난했던 것을 물고 늘어지는데 지금 내가 돈 잘 벌어서 형님들이 내 덕에 먹은 것만 얼마인지 생각해보라고 했어요. 나한테 얻어먹기나 하는 주제에 고맙다는 말은 못할 망정 질투나 하고 있으니 참 한심하다고 말했습니다. 신우들에게 더 아픈 소리 해줄 것이 많았는데 정말 아버님 봐서 참았어요. 아버님은 저를 많이 예뻐해 주셨거든요. 그리고 며칠 뒤에 어머님 전화 오는데 안 받았습니다. 아버님께만 전화드려서 시끄럽게 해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렸고요. 남편에게 말했어요. 신우들과 시어머니는 안 보고 싶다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가끔 아버님께만 전화드렸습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을 왜 건드리는지 신우들은 정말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그런 것을 뻔히 보고 있으면서도 말리지 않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고요. 이제는 제 마음대로 하려고 합니다. 자기에게 베푸는 사람을 시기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뇌구조가 어떻게 된 걸까요? 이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네요. 쓰니님, 잘하셨습니다. 그런 사람들 참아줄 의무는 없는 것 같아요.